하늘 아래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박정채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김충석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화양면, 율촌면, 화정면, 소라면 지역구 김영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보궐선거에 당선되어 노동자 농어민을 대변하고 우리 시 행정이 올바르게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동안 많이 부족했지만 집행부 견제와 감시라는 저희 의정활동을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셨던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두 가지 지역 현안에 대해서 제언을 하고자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지지난해 팔십억 공금횡령 사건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당시 본 의원이 이 자리에서 오 분 발언을 통해 도난당한 우리 시민 혈세를 잘 환수하라고 촉구했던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 발언을 마무리한다는 차원에서 한 번 더 촉구하고자 합니다. 가슴 아픈 기억을 다시 떠올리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잃어버린 시민 열쇠 팔십억 원, 범죄자는 교도소에서 책임을 다한다지만 재산을 도난당한 우리 시민들은 어떻게 보상을 받아야 합니까? 이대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제 선거철에 접어들고 시민들의 관심도 식어가니 이대로 방치하거나 시민들의 기억에서 지우는 걸로 사건을 해결하지 맙시다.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 범죄자의 처가 식구들은 아직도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공무원들과 시민들을 우롱하고 있는데 집행부 공직자들의 노력은 어디까지 와 있는 것입니까? 우리 공직자들이 끝까지 책임을 지고 숨긴 재산을 찾아내고 받을 돈 받아내고 은닉한 재산을 환수해야 합니다. 우리 시민들이 이해하고 수긍하도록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들이 끝까지 책임을 지는 자세로 사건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리의 생명이요 미래인 농업에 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여수에서 생산되는 쌀은 우리 시민들의 소비하는 양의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매년 친환경 면적이 늘어나 친환경 쌀이 많이 생산되는데 다른 지역에서 생산한 쌀들이 우리 지역에 들어와서 식당과 시민들의 식탁을 채우고 있습니다. 정작 우리 지역에서 생산한 친환경 쌀은 학교급식 외에는 적당한 소비처가 없어 막대한 손해를 보며 쌀을 헐값으로 팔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쌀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 쌀이라 불리는 거북선에 실린 쌀과 친환경 인증쌀 향토 지킴이가 있습니다. 이 중 친환경 쌀인 향토 지킴이는 지난해 사십 킬로그램 기준 오만 사천오백삼십칠 가마를 농협에서 수매하였지만 아직도 삼만 가마니 정도가 창고에 적재되어 재고로 처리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천 농협에서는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친환경 쌀을 포기하고 우선 이만 오천 가마를 일반미로 바꿔서 판매에 나선다고 합니다. 친환경 쌀은 일반미보다 평균 가마당 오천 원 정도 비싸게 수매를 하였는데 농협에서 이를 포기하는 것은 우리 여수 농민들 벼 수매가 하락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민들의 건강과 지역의 농민들을 살리기 위해 친환경 쌀을 확대 재배하였고 농협에서도 우리 농민들을 도와주기 위해 좀 더 비싼 가격으로 수매를 하였는데 그러다 보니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판로가 막히고 결국은 타 지역의 쌀들이 여수로 들어와 우리 식당과 시민들의 식탁을 점령하고 말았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여천농협 창고에서 지난해 수매한 엄청난 친환경 쌀들이 썩어나갈 것이고 금년부터는 농협에서 친환경 벼를 일반 벼 단가로 수매할, 수매할 수밖에 없기에 농민들의 수입 감소는 불을 보듯 뻔하고 심지어 우리 지역에서 생산한 벼를 전량 농협에서 수매할 수 없게 되어 결국은 생명이요 미래인 우리 지역의 쌀 생산 기반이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좀 나섭시다. 우리 공직자들이 먼저 가정의 식탁에 여수에서 생산한 친환경 쌀인 향토 지킴이를 올려서 모범을 좀 보이고 우리 시민들의 식탁에도 여수쌀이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합시다. 그리고 여수 국가산단 등 구내식당 등 대형 식당에서도 우리 쌀을 사용토록 동료 의원 여러분들과 공직자 여러분들이 적극 나서서 홍보하고 판매해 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본 의원의 제안으로 여천 농협에서는 시, 시내 식당 곳곳에 여수쌀을 팔아주는 업체라고 식당 입구에 표찰까지 부착해서 홍보한다고 합니다. 시청 주변이나 외식할 때에도 여수쌀로 밥을 짓는 식당을 우선적으로 이용하여 주십시오. 하늘 아래 우리 농민들이 땀 흘려 열심히 일한 만큼 행복하고 보람도 느끼는 그런 여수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공직자들이 먼저 앞장서 주십시오. 그것은 곧 우리 지역 농민들을 도와주는 일이며 지역 경제를 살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여수쌀로 밥을 짓는 식당을 이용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고 호소합니다. 존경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김충석 시장님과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하늘 아래 노동자, 농어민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